오늘 저는 여호수아 일 장 오 절과 일 장 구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십 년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던 모세가 죽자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앞에는 요단강이 갈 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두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여호수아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게 요단을 건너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이 문제가 다가오고 연약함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좌절하지 말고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니 하나님께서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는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두렵고 떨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 요단강을 건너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저앉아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포자기하고 절망하고 좌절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환경을 바라보고 형편을 바라보고 우리 주변의 여건을 바라볼 때 좌절과 절망투성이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에 주저앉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고 문제의 요단을 향해서 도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장애물이 다가오고 문제가 다가오지만 그때 당시에는 너무나 힘들고 어렵지만 시간이 흘러 뒤돌아보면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히려 그 문제가 변하여 축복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로 인해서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큰 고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보디발의 아내는 거짓으로 고소해서 무고한 요셉을 감옥에 들어가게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것에 굴하지 않고 그 장애물에 넘어지지 않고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고 요셉의 가족들을 살리시는 놀라운 축복의 기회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그 순간에도 다니엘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셔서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건지셔서 큰 승리를 거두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연약함이 있든지 그 문제를 바꾸어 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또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내가 경험해 보지 않은 일을 시작할 때 우리는 늘 두려움을 갖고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오 절에 보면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서부터 사 절에서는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시편 삼십칠 편 오 절부터 육 절에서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하지 않은 세상 것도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언제 변할지 모르는 자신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나가신 어린 양, 모든 족속과 방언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우리를 비로사.